안녕하세요, 당원 여러분. 정의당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후보 선출 선거에 출마한 강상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당원 여러분.
저희가 에스엔에스에서 올라온 글들을 봤어요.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우리 네티즌들이 열광적인 반응이신데요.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누구세요? 그래, 어중이 떠중이 다 나와라. 저도 출마하겠습니다. 어, 예, 뭐 이런 <laughs> 반응을 충분히 예상했습니다. 일단 저는 이 적어주신 분들 가운데서 어중이 떠중이 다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사실은 어중이 떠중이가 다른 말로 민중이에요. 대통령 선거는 누구나 다 나올 수 있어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다만 어, 굳이 자격이 필요하다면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정당에서 훈련받고 정당에서 단련되고 그리고 당과 함께 자신의 비전을 잘 정리한 사람, 이런 사람이면 누구든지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어, 일단은 생각합니다. 그래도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저에 대해서. 예. <laughs> 전라북도 김제에서 태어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별일 없이 잘 지냈습니다. 대학은 김기춘, 우병우를 배출한 그 학교 <laughs> 나왔고요. 저는 그 사람들처럼 살고 싶지 않아서 노동운동도 하고 시민운동도 하고요. 그리고 정당 활동에 뛰어들어서 지금 십사 년째 진보정치 외길을 걸어오고 있습니다. 정당에서 오랫동안 그 훈련받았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정당 활동하면서 당 부대표, 대변인 이런 거 했었고요. 그리고 서울 구로에서 지역위원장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총선 한번 나갔었고, 어, 지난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는 구로 지역에서 오랜 활동의 성과를 모아서 전라북도 김제 <laughs> 부안 지역에 출마했습니다. 호남권의 후보가 너무 없다고 강 대변인 좀 나가지? 이렇게 당 대표께서 음, 저한테 거듭 이 요청을 하셔가지고요. 어, 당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그런 거면 가야 되겠구나 싶어서 출마했습니다. 본회의장에 앉진 못하고요. 빚더미에 앉았습니다. 근데 그래도 뭐 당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자부합니다. 지금은 어, 대통령 어, 경선에 어, 나왔는데 저는 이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마흔다섯이에요. 대통령 하기 딱 좋은 나이입니다. <laughs> 그 오바마 대통령, 어, 대통령 했던 나이가 마흔여덟이고요. 어, 캐나다의 트뤼도 총리가 저하고 동갑입니다. 영화의 대통령으로 나왔던 사람이 장동건, 김명민 뭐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laughs> 예, 근데 어, 아니요, 제가 지금 그분들하고 외모, 외모를 비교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뭐 어떻게 영화에서만 대통령이 젊고요. 현실에서는 그렇지 않은데, 어, 이제 그럴 때가 됐죠. 심상정 이 대표님, 이제 제 경쟁자신데, 심상정 대표님이 저보다 열두 살 많으세요. 그래서 저하고 똑같이 돼지띠인데, 어, 누구는 돼지들의 전쟁 이렇게도 <laughs> 얘기하던데요. 저는 그렇게 나이 강조하고 싶지 않아요. 어, 제가 앞서서는 나이 얘기를 계속 했는데, 사실은 그게요, 처음부터 저는 나이 강조할 생각이 없었는데, 어, 제가 출마 선언하고 나서 언론에 실리는 게 맨 그 나이 얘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와닿는 어떤 메시지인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나이 얘기를 좀 하긴 했지만, 사실은 그거 강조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그 스페인 국민들한테 인기 많은 포데모스, 여기 당수는 삼십 대예요. 버니 샌더스는 칠십 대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 사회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야기하는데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다만 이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당원들이 정의당을 답답해합니다. 답답해하는 이유는 이런 거죠. 우리는 변화가 없어요. 음, 정체되어 있습니다. 오래된 리더십이 정말 너무 오랫동안 주도하고 있어요. 어, 당원들은 그런 걸 바꾸고 싶어하는 것이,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번 대선만큼은 분명히 어, 정의당에서 이변이 있어야 됩니다. 사람들이요, 특히 우리 당원들이 정말 가슴 뛰어 하는 그런 변화가 분명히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어, 그리고 그 변화를 제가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하는 것이고요. 새로운 소식도 없고 뉴스에 나올 만한 이야기거리도 없고 새로운 이 내부로부터 밀고 올라오는 도전도 없고, 그래서 언제나 그 사람이 대표도 하고 대선 후보도 하고 이런 정당 늘 기쁘게 응원하고 이럴 수 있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다. 그런 생각 해봅니다. 맨 마지막 순간에 투표하고 결과가 나오잖아요. 어, 그 다음날 아침 신문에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정의당 대통령 후보 경선 대이변, 사십 대 강상구 후보 선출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사가 나오는 것과 그냥 무난하게 이번 경선의 결과가 나오는 것 두 개를 비교해 보십시오. 어떤 게 더 우리를 가슴 뛰게 할 것이냐, 그리고 어떤 결과가 유권자들이 정의당을 한 번이라도 더 바라보게 만들 것이냐 생각해 보시면 어, 이번에는 강상구를 꼭 찍어주자 이런 마음 드실 겁니다. 저는 이 점을 열심히 설명드릴 것이고요. 어, 대선 경선 멋지게 한번 드라마 써볼 겁니다. 그렇게 해서 촛불 때 우리가 어, 사람들이 생각했던 거 있잖아요. 드라마보다 정치가 더 재밌더라. 네, 그거 시즌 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의당발 대선 드라마 제가 만들겠습니다. 네.
네.
아, 제, 제 얘기 좀 더 하면 안 돼요?
반.
육 대 사로 이기려고 생각 중입니다. 근데 사실은 흥미진진한 걸 고려해보면 오십이 대 사십팔, 어, 이거 괜찮습니다.